자, 이번 주부터는요, 저희 시민 제보자의 사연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민 북밴들께서 원하시는 내용, 함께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저희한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채택된 내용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바로 시민 제보자가 보내주신 사연이 어떤 건지 먼저 화면으로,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저는 1980년부터 2001년까지 둔촌주공 아파트에 살았던 김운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 이민 환송회를 하는 자리고요. 저희 친구들이 다 둔촌주공 아파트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 책을 친구들이 저에게 선물을 해줘서 같이 보고 돌려보고 너무 좋아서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에 처음 이사 갔을 때 혹시 생각나세요?
네, 생각이 또렷이 나죠.
거짓말이야, 너무.
아니, 나 진짜 나는데? 아, 앨범을 봐서 기억이 나는구나. 아, 뭐, 기억나는 것도 내 기억이니까 뭐.
어떤 분에게 이 책을 추천하나요?
그냥 둔촌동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사진만 봐도 되게 옛날 생각이 많이 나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어린 시절이 그리운 사람들, 그리고 그런 기억을 갖고 싶은 사람들, 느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모두 모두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저는 이 책이라는 게 결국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다룬 책이 자기한테 더 실감나게 와닿는다는 것. 그럼으로써 추천을 할 때도 그 진정성이 묻어나온다는 걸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깨닫게 됐어요.
네. 예. 예.
정말 아, 이거 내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 이걸 한번 같이 얘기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정말 이게 뭘까 그런 궁금증이 확 생기고요.
네.
진짜 읽어보고 싶어졌습니다.
네.
굉장히 순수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저걸 보면서 굉장히 신박한 책이다. 저 책은 저기 둔촌 주공아파트에 몇 세대가 살았을까? 그 세대는 다 독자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역시 북큐버다운 생각의
야, 야.
그러게요.
<laughs> 기본 수요는 확보하고 들어갔구나.
접근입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1500세대만 해도 그렇죠.
신박하다.
네.
1500권.
1500권이 그냥 나가는 거니까.
신박하다 나왔습니다.
근데 안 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네.
<laughs>
한 가구 하나.
난 또 다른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아파트가 고향인 세대가 돼버린 거야.
예.
아파트에서 태어나서 아파트에서 대학까지 다니다가 다른 데로 이사를 가서. 그래서 이제 이 아파트가 우리의 기억의 공간이 됐고 역사의 공간이고 문화의 공간이어서 책의 소재가 됐구나. 뭐 이런 또 분석이 가능하네요.
저는요, 저 책은 약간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획 상품. 그래서 소구한 대상이 명확한 상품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획상품.
누가 기획을 했는지 엄청난 기획력을 갖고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볼 수 있나요?
저희가 그럼 안 모시려면 이거 왜 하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그렇군요.
그쵸? 예.
네.
아까부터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예.
아까 바꾼 거 참. 네.
이 책의 기획자이자 작가입니다. 이인규 편집장 저희가 직접 모셨습니다. 환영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앉으시죠.
야, 멋있다. 둔촌 주공 아파트의 이 멋과 향기가 느껴집니다.
네.
<laughs>
<laughs> 제목이요. 안녕 둔촌 주공아파트입니다.
맞아.
그러니까 안녕이 의미가 뭐 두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안녕도 있고 그냥 굿바이 안녕도 있고요.
네.
제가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권, 예, 정말 대단한 기획력으로 탄생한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야.
자, 일단 이 둔촌 주공 아파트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지 이 책이 어떻게 해서 태어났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동네는 서울에 사는 분들도 잘 모르는 그런 단지였어요. 근데 서울시 강동구에 있는, 그러니까 등촌동과는 완전히 반대편에 동쪽 끝에 있는 거대한 아파트 단지고 19만 평 정도 되는 엄청난 부지에 6천 세대 좀 안 되는 아파트가 그 하나의 단지를 이루고서 살았던 그런 동네였고요. 1979년이랑 80년에 이제 대한주택공사가 만들었던 주공 아파트였습니다.
그러면 이인규 편집장께서는 둔촌 주공 아파트 거주자.
네, 거주자였고 사실 저는 거기서 태어나고 자랐고
예.
음.
유년 시절의 기억이 다 그곳에 있는 사람이고요.
어.
예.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흥미로웠던 게, 안 그래도 책 앞부분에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강서구 등촌동은 알아도 강동구 등촌동은 사람들이 잘
맞아, 맞아. 음.
네, 네.
모른다. 근데 제가 바로 그 강서구 등촌동에 사는 <laughs> 사람이거든요.
아, 네.
정반대.
네. 그래서 저도 제가 등촌동에 살아요 그러면, 아니 어디라고요?
음.
등촌동? 아니요, 등촌동이요.
아니, 어.
막 이렇게 했던 적이 몇 번 있어요.
아, 지역을 많이 헷갈리시는구나.
그렇죠.
네, 그래서 도대체 저 강동 쪽에는 어떤 분들이 살까 늘
예.
어.
궁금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우리하고 비슷한 어떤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살고
네. 네.
음.
있었구나 하는 공감대도 형성됐고요. 또 중요한 건 둔촌 주공아파트 사셨잖아요.
네. 예.
저는 등촌 주공아파트 살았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laughs>
어.
진짜 이름만 바뀐, 네,
그러네.
예.
정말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그 책에 대해서 조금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음.
뭐든지 네 권이라고 했는데 첫 편이요. 2013년 겨울을 보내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2013년 봄 그리고 여름. 세 번째가 어린 시절 우리들의 놀이터. 그리고 네 번째 가정 방문. 이렇게 순차적으로 발간이 됩니다. 두 번째 책의 봄 그리고 여름. 예, 거기서 보면 둔촌 주공 아파트에서 살면서 저는 봄의 순서를 배웠습니다.
네.
봄의 순서.
네. 봄의 순서.
봄의 순서. 예.
음.
어떤 콘크리트 이런 게 이제 도시의 이미지인데 그 도시 안에 둔촌주공 아파트는 정말 녹음이 가득한 그런 동네였어요. 그래서 봄이 오면 꽃이 참 많이 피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어떤 순서로 피는지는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도시에서 사신 분들은. 근데 저희 둔촌주공 아파트에는 이제 산수유가 제일 먼저 이제 그 봄의 시작을 알리고, 또 좀 있다 보면 양지 바른 곳에 있는 목련이 이렇게 트이고, 또 개나리가 이제 저희 단지 안에 있는 동북고등학교 앞에 쫙 피고, 또 생각보다 벚꽃은 늦게 펴요.
음, 음,
네. 그러다가 이제 봄에 절정쯤 됐을 때 라일락이 피고, 이런 어떤 순서들을 정말 너무 당연하게 단지 안에서 동네 안에서 이렇게 늘 일상처럼 겪었고, 또 오래 살다 보니까 그걸 정말 반복해서 <laughs> 학습하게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동네 사람들은 아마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봄의 순서를 꽃이 피는 순서로 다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약간 좀 다른 분위기의 그런 동네였습니다.
저는 특수한 세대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다 아파트 세대기는 하지만 사실 저도 둔촌 주공 아파트는 가끔 놀러 갔었거든요. 그러면 네, 화단이 따로, 요즘에 아파트는 화단이 따로 있는데 여기는 화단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숲속에 아파트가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되게 들거든요.
음,
그래서 매미 소리가 엄청 시끄러웠던 기억이 나고 아파트 그냥 문을 열면 바로 여기에 너무 나무와 막 이런 숲속에 내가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 아파트에서는 누릴 수 없는 일단 여유인 것 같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중요한 건 사람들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아파트에 살았어도 옆집 애기를 제가 잠깐 대신 봐주거나 아파트 가운데 이렇게 천막 같은 게 세워지고 거기서 뭐 운동회나 막걸리를 마시는 동네 행사들이 있었는데
어,
네.
정말 요즘에 그런 뭐 래미안이나 이런 큰 아파트에서는 사실 똑같이 아파트는 있지만 그때 그 사람들이 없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예전 그런 단독주택은 아니지만 아파트 사이에 어떤 특수한 세대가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저는 그 3권인, 그러니까 어린 시절 우리들의 놀이터가 인상적이었는데 거기에
네.
네.
제가 살았던 동네에는 없는 게 있더라고요. 기린 미끄럼틀.
아.
아, 진짜 부러웠습니다.
어,
되게 특이했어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요. 아니, 다른 동물도 아니고 기린 미끄럼틀이니까 얼마나 목이 길어요.
길이.
그래서 쭉 내려오는데, 아, 내가 어렸을 때 저걸 탔어야 되는데, 그런 좀 부러움이 가장 많이 들었던, 예, 그런 권이었습니다.
네.
저는 또 기린 미끄럼틀 앞에서 마지막에 이제 불꽃놀이 같은 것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짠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취지에서 이렇게 같이 모여서 하게 됐는지 또 이렇게 보다 보면 나중엔 좀 커뮤니티가 형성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나?
맞아요.
뭐 그런 이야기도 좀 궁금합니다.
그 놀이터가 사라진다라는 게 이제 아파트 게시판에 붙었고, 그 소식을 접하고 부랴부랴 이제 그 저희 동네에 놀이터가 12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다 찍어서 기록을 하는데,
이 기린 미끄럼틀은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 존재감이 좀 너무 대단한 존재감이 있었어요.
남달라요, 정말로.
그래서 또 동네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거여서 아, 이걸 그냥 이렇게 떠나보낼 순 없다 싶어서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 철거되기 전날에 새벽에 SNS에 우리 마지막으로 불꽃놀이를 하자라는 거를 이제 올렸어요. 다행히 아침에 올렸는데 저녁에 그만큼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제가 사실 SNS를 꽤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동네 분들이 이 페이스북 페이지에 많이 모여 계셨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분들이 현장으로 나와주신 거죠. 그래서 커뮤니티는 사실 이제 그 이전부터 좀 SNS를 통해서 많이 교류를 하고 있었어요.
동대표 이런 거 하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옛날로 따지면 마을 촌장
네.
마을 촌장 맞아요.
느낌이잖아요.
그런 역할하고.
네, 약간 그런 느낌들도 있었어요. 온라인 총장 같은.
네. 아니, 참 좋네요. 이렇게 단지가 큰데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SNS를 통해서 소통이 된다는
어, 맞아요.
네, 네.
거잖아요. 이야.
네, 안녕 둔촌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페이스북에 모여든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책을 통해서 커뮤니티가 구현되는 것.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 마을 공동체 열심히 만들려고 하지만 그런 구심점이 없어서 사업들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데 한 사람이 어떻게 마을을 기억의 공간으로 만들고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진 기억들을 하나로 모아서 기린 뭐 이런 상징물을 모인다는 것.
그렇죠.
나는 도시의 미래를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촌장이 아니라 서울시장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